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물 거래를 하고 내가 거래했던 내역을 확인하는 창에 들어가는 법에 대해 설명해 볼까 합니다. 우선 상단에 오더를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시면 여기에 파생상품이라고 세 가지 목록이 뜨게 됩니다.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럼 주문 내역, 마감 손익, 무역 이력 이렇게 세 가지 창이 뜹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보면 거래를 안 한 것처럼 창이 뜨는데요. 분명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위에 보시면 inverse perpetual, USDT 영구, 인버스 선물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USDT 영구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시면 지금 목록이 뜨지만 아무 목록도 안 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거래를 했던 코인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뜨게 됩니다. 검색을 하시면 아무것도 안 보이던 창에서 이렇게 목록이 뜨게 되실 겁니다. 주문 내역에서는 말 그대로 주문한 내역, 포지션을 진입했을 때의 내역이랑 포지션을 정리했을 때의 내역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마감 손익을 눌러보시면 똑같이 진입을 해주세요. 이렇게 목록이 뜨게 되실 겁니다. 마감 손익에서는 입장료와 종료 가격, 마감 손익이 나오게 되는데, 입장료는 말 그대로 거래를 시작했을 때의 코인 가격, 종료 가격은 포지션을 나갔을 때의 코인 가격, 이 마감 손익은 수수료를 다 합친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종료 가격, 입장료 가격을 빼면은 90불이 떨어진 상태에서 포지션을 마무리한 손익이 나오는데요. 제가 개수 0.01개를 거래를 했죠. 무역 이력에 가시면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무역 이력에서는 내가 레버리지를 몇 배를 사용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10배로 거래를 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 수수료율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 지불한 수수료 역시 여기 무역 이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수수료율은 0.048%가 나오는데 혹시 0.06%로 나오게 되면 수수료 혜택을 받지 않고 계신 겁니다. 아래 영상 하단 링크를 참고하셔서 수수료 20%를 할인을 받으셔서 거래를 하시면 되세요. 여기 수수료 계산법에 대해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가격에 진입을 했죠. 여기서 내가 산 개수를 곱하고 수수료 0.00048을 곱하시면 수수료가 똑같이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수수료 계산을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주문 내역, 마감 손익, 무역 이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